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직장 안에서 이 갈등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뛰어넘어서 성숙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? 그것은 우리 모두가요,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모든 마음을 다 내려놓고요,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을 결단할 때 이 성숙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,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, 나를 견제하는 사람들을 늘 만나게 될 때요, 그때마다 저 사람이 왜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? 저 사람이 왜 나를 좋아하지 않을까? 여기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할 수 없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 것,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것, 미워하는 것, 이거 내가 어찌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? 아닙니다. 이것은 그 사람의 일이에요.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면은 관계없이요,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기로 내 마음에 굳은 결단으로 나아가기 시작할 때에 모든 관계, 갈등은 다 봉합이 되고요.